맛있겠다.
이런 전화기도 고장이군. 아, 이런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어. 안 되겠다. 또또들을 만나야 할 텐데 어떻게 들어간다. <laughs>
어디 아파?
급하게 먹었더니 체했나 봐요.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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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
어? 누구십니까? 누구시냐고요?
넌 물고기다.
뻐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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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끔.
<laughs> 쿠미, 아까부터 채소만 썰고 있네?
맛있는 채소볶음을 연습 중이야.
그래?
빠끔, 빠끔, 빠끔,
썰고 볶는 건 기초적인 요리지. 요리 고수들은 소스 개발에 신경을 쓰는 거야. 그렇지 않나요, 버락 선생님?
빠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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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끔,
어? 버락 선생님, 어디 아프신가?
와, 그렇구나. 역시 우등생은 달라. 나도 소스 공부를 더 해야겠네. 알려줘서 고마워.
누가 너보고 고마워하랬어? 어?
자, 배틀 과제가 정해졌어요. 이번 배틀은 생선조림입니다. 무, 감자 등등의 채소를 깔고 생선에 양념장이 배어들도록 조리는 요리. 포인트는 당연히 싱싱한 생선과 양념장에 있겠지.
난 병어조림이 제일 좋아.
빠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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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끔,
오라, 응?
빠끔, 빠끔, 빠끔.
이번 배틀은 개인전이고 승자는 찍찍이 도마를 획득할 수가 있어요.
짜잔! 찍찍이 도마! <laughs> 야, 야! 600별! <laughs> 어떤 재료도 도마가 잡아주기 때문에 안정적인 썰기를 할 수 있지. 보들칼과 무척 친하단다.
와, 꼭 갖고 싶다.
<laughs> 보들칼도 쿠미가 탔으니까 도마도 탈 수 있을 거야.
웃기지 마. 코스틱이 한 말 못 들었어?
병어조림 얘기?
그건 코스틱이 좋아하는 거고. 생선 조림의 포인트 말이야.
아, 양념장.
그래, 나야 소스 연구를 많이 해서 식은 죽 먹기지만 채소만 썰어대던 나는 쉽지 않을걸.
<laughs> 쉽지 않을걸.
쉽지 않을걸.
생선은 각자 원하는 것으로 선택해서 맛있게 만들도록.
너 따위가 갈치조림을 하려고?
<laughs> 그래.
배틀 시작!
최고의 생선조림 갈치조림. 나에겐 식은 죽 먹기지. 슉 샤샤 샤 하하하 후후 짜라락 찍찍 히히. TK 오케이.
오케이.
똑똑해.
똑똑똑케이.
나가 있어.
도대체 또 녀석들은 어디 있는 거야? 또 너냐?
빠끔 빠끔.
물개, 고래, 아, 인어공주.
어.
물 많은 곳으로 요리조리 펜펜 슝! 자, <laughs>
어? 뭐?
또.
네, 버럭 선생님.
네, 버럭 선생님.
버럭 선생님? <laughs> 예, 그래, 내가 버럭 선생이다.
왜 그러세요, 선생님?
왜 그러세요, 선생님?
<laughs> 가봐라.
버럭 선생님 오늘 이상하네. 그렇지 않아?
아깐 뻐끔거리시더니 지금은 웃으시고.
근데 어딘지 더 친해진 기분이 들지 않아?
너도, 나도.
네, 마침 버럭 선생님이 오시네요. 이번엔 1, 2위를 달리고 있는 DK와 쿠미 모두 갈치를 선택했다죠? 선생님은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당연히 우승은 DK 것이야.
어머, 버럭 선생님이 웬일로 DK군을 응원해요?
최고의 요리사가 되어 구스틱을 탈 인물은 DK뿐이요.
어?
<laughs>
뭐지 이 기분?
쿠스티가 어디가? 물어볼 게 있단 말이야.
왜 그러지, 쿠미야?
조림할 때 어떤 무가 맛있는지 물어보려고요.
예, 알려주고 싶지만 나는 심사위원이라 알려줄 수 없구나. 응? 머리 리본이 예쁜데?
나와라! 이렇게 변신도 해요.
다른 변신은?
이게 다예요. 다른 변신은 못해요.
멍청한 아이로군 그래. 으아! 함부로 손을 댈 수 없는 거군.
어떡해. 갈치가 이상해졌어.
저런, 생선이 썩었구나.
이상하다. 좀 전까지 괜찮았는데.
이렇게 확 썩어버린 생선으로는 요리를 할 수가 없지. 어쩔 수 없이 배틀을 포기해야겠는데.
안 돼요. 벌써 양념장도 다 만들어놨는데.
응? 양념장? 어디? 어디? 응?
소풍방에 다녀올게요.
응? 어디?
어? 이것은, 이 맛은...
아니지. 이럴 때가 아니야.
맞다고요. 아칸이 맞다고요. 잡아요, 잡아. 저자가 맞다니까요.
아니, 아칸이 어디 있다고 버럭 선생님밖에 없잖냐. 오, 버럭 선생님.
어머, 왜 손을 흔들고 난리야?
에이, 버럭 선생님이 바로 아칸이라고요.
구스틱!
<laughs> 괜히 손 흔들더니 부끄러워서 도망가는 것 좀 봐.
분명히 그자라고요. 이 선생님들은 몰라요. 전 알아요.
구스틱 녀석, 나를 알아보다니 건방진 놈. 그나저나 쿠미 녀석 싱싱한 생선을 가져와봤자 엉터리 양념장을 넣으면 모든 게 끝나는 거야. <laughs>
어쩌지? 아무리 찾아도 갈치가 없네. 아휴, 그냥 돌아가야겠다. 어? 버럭 선생님! 어?
쏘.
왜 여기 계시지?
살랑살랑살랑살랑.
버럭 선생님! 저 쿠미예요!
촐랑촐랑촐랑촐랑.
선생님! 안 되겠다. 나와라!
샤방샤방 샤방샤방.
버럭 선생님! 선생님! 아, 좋아. 잡았다! 선생님, 도대체 왜 그러세요? 일어나세요.
<laughs> 꼬맹이, 무슨 일이냐?
선생님이 물고기처럼 행동하셔.
마법에 걸렸네.
마법? 어쩌지?
<laughs> 걱정 마. 꿀 두 통만 모아주면 선생님의 마법을 풀어주지.
난 빨리 돌아가야 되는데.
뭐 싫으면 관두든가.
아니야, 선생님의 마법을 풀어줘. 꿀을 모아올게.
진짜? 요리 배틀에 늦으면 지게 되는데?
괜찮아, 선생님만 돌아올 수 있으면.
너 진짜 착한 애구나. 좋아, 꿀은 다음에 모아줘. <laughs> 자,
꿀벌아, 고마워.
음? 아, 어? 어? 쿠미야, 왜 여기 있니?
선생님, 돌아오셨네요.
생선 배틀이라더니 생선은 구했어?
아까 선생님 구할 때 고등어가 따라왔어. <laughs> 이제 우리 가요. <laughs> 꿀벌아, 고마워.
아, 오늘 배틀은 DK군의 승리인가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쿠미양은 보이지 않습니다. 포기했나요?
포기 안 했는데요.
오?
배틀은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자, 심사를 해볼까요?
아깐 부끄러워서 사라지더니. 참나.
예? 부끄러워 사라지다니요?
쿠미, 갈치를 못 구했구나.
<laughs> 그 대신 고등어 조림 할 거야.
흐흐. 고등어 조림 따위가 갈치 조림을 따라올 수 있다고 생각해?
글쎄, 두고 보면 알겠지.
어우, 고등어 비린내.
비린내, 비린내.
비린내, 비린내. <laughs> 보글보글보글 최고의 고등어 조림을 위해 굿! 자, 이제 양념장을 끼얹으면 쿠스틱 넣어.
나한테 고마워해야 할걸?
고맙긴 뭐가 고마워.
남아있는 양념장 맛을 좀 봐.
양념장이 왜 이래?
거봐, 빨리 다시 만들어야 할걸?
그럼. <laughs>
역시 우수학생 DK군부터 심사를 받는군요.
공깃밥이 있으면 좋겠군요. 에? 아유, 절대 내가 먹고 싶어서가 아니에요. 갈치조림 한 조각엔 하얀 쌀밥이 있어야 <laughs> 제대로 맛을 느낄 수 있지요.
역시 갈치조림은 밥맛을 살아나게 해요.
아,
네, 다음은 또또브라더스의 갈치조림입니다. 아, 이게 뭔가요? 또또가 승리를 하나요?
이제야 우리의 실력을 알아보는군.
밥맛 버렸어.
이건 먹기 힘든 맛입니다. 자, 다음은 쿠미양의 고등어조림입니다. 고등어조림인데 비린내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된장 한 스푼을 넣으면 비린내는 전혀 안 나요.
쿠미, 이 시원한 맛은 뭐니?
<laughs> 겨우 내내 시원한 바람에 말린 무잎사귀를 넣고 졸였죠?
오호, 무시래기를 넣었단 말이구나. 대단해요. 아, 밥, 저도 밥 주세요. 아, 자네도 먹어봐.
저 오늘 체해서 아무것도 못 먹어요.
오늘의 승리는 쿠미야!
축하해, 쿠미.
고마워.
이 나다.
쿠미, 아까 양념장을 그대로 사용했으면 갈치조림도 정말 맛있었을 것이다. 위험한 녀석이야.
버럭 선생님 앞으로 소포가 왔더군요.
어머, 리본까지? 버럭 선생님 여자친구인가요?
아니, 여자친구라뇨? 아!
호호호, 버럭 선생님 새로운 모습이에요.
<laughs> 저보다 예쁜데요?
이건 아니야!
<laughs>